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네, 부산 서면에 있는 남원추어탕 생오리 네, 전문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곳은 추어탕과 네, 유황오리, 생오리 네, 전문점인데요. 지금 어, 유황오리 네, 소금 구이로 지금 주문하는데요. 어, 벌써 어, 색깔 자체가 굉장히 신선하고 네, 빛나면서 네, 일반 마트에서 파는 그런 오리와는 좀 틀리, 어, 틀린 점이 보이네요. 그리고 반찬들도 네, 정갈하고 네, 깨끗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지금 어, 올려져서 네, 굽고 다시 한번 네, 맛을 보겠습니다. 네, 유황오리 지금 다 어, 요리가 되었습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네. 네. 음, 오리 자체가, 기름 자체가 음, 좋은 기름이지만, 네, 기름도 어느 정도 네, 있으면서 담백하고 그리고 신선한 네, 맛을 보이네요. 예, 색깔 자체도 굉장히 선명한, 선명한 맛입니다. 네, 선명하고 하나 더 먹어볼까요? 음, 그 돼지고기, 소고기와는 틀린 네, 오리고기만의 그 쫀득한 맛, 그리고 담백한 맛이 있는 네, 서면, 부산 서면 남원 네, 추어탕 생오리 전문점이었습니다.